정선 화암 관광지를 활성화하기 위해 동굴 리모델링과 모노레일 설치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오는 2019년까지 140억 원을 집중 투자할 계획입니다. 박준기 기자입니다.
정선군의 대표적인 관광명소인 화암동굴입니다. 종유동굴과 금강경도를 활용해 금과 대자연의 만남을 주제로 개발한 테마형 동굴입니다. 동굴 주변에 상가를 조성하고 볼거리가 다양하지만 입장객은 해마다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2년 52만 8천 명에서 지난해 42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침체된 화암동굴 활성화를 위해 동굴 리모델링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화암동굴 입구를 비롯해서 내부 전시물 일부를 리모델링하고 향후 예산을 추가로 확보해서 전시물을 전부 교체하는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화암면 시가지에서 동굴까지 모노레일을 설치하는 사업도 올해부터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말까지 노선이 결정되면 내년부터 토지 매입을 시작해 빠르면 내년 하반기부터 공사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민간 공동 투자 사업으로 해서 현재 진행하고 있고, 노선에 대해서는 지금 경쟁력 있는 노선을 확보하기 위해서 용역사와 함께 논의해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추진하는 화암관광지 활성화 사업은 오는 2019년까지 모두 140억 원을 집중 투자할 계획입니다. MBC NEWS 박준기입니다.